궁금했던 세계의 반응, 글로벌 리플, 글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도로 본 적 있으시죠? 맞습니다. 고속도로에서 하이패스 차로를 알려주는 차량 유도선이죠. 하이패스가 도입된 지 오랜 시간 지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선은 본 적이 있나요? 아마 본 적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천십일 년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했던 차량 유도선인데요. 나들목과 교차로 부근에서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을 막고자 생겨났습니다. 아무리 내비게이션이 발전하고 있지만 복잡한 길을 처음으로 운전하거나 흰색 차선이 오래돼서 지워진 경우 정확히 방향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분홍색과 초록색으로 이루어진 이 주행유도선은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 도와줍니다. 특히 차선 변경이 많은 진입로나 출입로에서 효과적이었는데요. 사고 위험도와 차로 변경 건수가 절반 가까이 감소했을 뿐만 아니라 주행 유도선의 설치 이전과 이후를 비교했을 때 교통사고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단순한 구성인데 효과가 엄청나죠? 이런 색깔이 들어간 주행유도선은 한국도로공사 윤석덕 차장님께서 아이디어를 냈다고 하시는데요. 처음에는 색 하나 넣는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라는 반응이었습니다. 겨우겨우 안산도로 세 곳에 시범 설치된 후 차로 변경 건수가 이십일 퍼센트, 사고 위험도는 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눈에 띄는 결과를 확인하고 추가로 이십여 곳에 설치를 하고 경과를 보니 차로 변경 건수는 오십 퍼센트, 사고 위험도는 사십오 퍼센트 감소까지 가며 엄청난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이후 전국 설치를 목표로 진행 중이지만 이렇게 되기까지 많은 분들의 노고가 숨어 있는데요. 윤석덕 차장님의 컬러 주행유도선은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로에 색깔이 들어간 주행유도선은 불법이라는 점이었습니다. 효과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법규 수정이 어려워서 몇 년 동안이나 보류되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를 알아본 한 경찰관이 적극적으로 힘을 합치면서 전국으로 퍼지게 된 것입니다. 이때 경찰관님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고를 줄이는데 법이 무슨 상관입니까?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드는 건 저뿐인가요? 한편 글로벌 영어 커뮤니티에 해당 사진이 올라오고 알게 되면서 놀라는 반응이 흥미로운데요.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서울에서 삼 년째 살고 있는데 저런 식의 차량 유도선은 굉장히 많이 있다. 특별히 사고가 많이 나는 곳이나 공사 중인 구간, 혼잡한 곳에는 그려져 있으며 나에게는 구세주와 같은 것이다. 서울에 오면 이유를 알게 될 것이다. 출퇴근 시간에 엄청난 자동차.
아마도 어느 곳으로 차량을 유도하는 것 같다. 그것이 사실이라면 남자친구에게 저것을 선물하고 싶어. 내 남자친구가 운전하는 것을 보면 정말 갑갑하기 때문이지. 내가 작년에 한국으로 여행을 갔을 때 서울에서 비엠더블유를 렌트하여 일주일간 운전을 했었다. 내비게이션은 있었지만 복잡한 도로와 많은 차량들, 그리고 왼쪽에 운전석이 있어서 엄청 고생을 한 기억이 있다. 하지만 저 유도선은 긴장하고 있던 나에게 빛나는 선물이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내비게이션을 투디에서 쓰리디로 만들려고 할 때 한국인들은 포디를 만들어버렸다. 그들은 항상 새로운 기술에 집중하지. 굉장히 단순하지만 왜 우리나라 공무원들은 저 생각을 못했을까? 운전면허를 딴 지 얼마 안 된 나 같은 사람에게는 굉장히 유용해 보인다. 지금도 복잡한 도로에 나설 때면 작년에 사고가 떠오르면서 마음이 무거워진다. 색을 저녁에도 눈에 띄는 형광색으로 했으면 좀 더 좋았겠지만 이미 훌륭한 수준. 이것을 보고 따라하지 않는 정부가 있다면 그들은 운전하는 국민의 안전과 편의에 대해 관심이 없는 것이다. 한국은 운전을 배우기 정말 편한 곳임이 분명해. 도로를 새로 만드는 것도 아니고 간단하게 선을 긋는 것만으로 효율적인 주행이 될 수 있다. 차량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빠르게 길을 선택하면 교통체증이 줄어들 것이다. 이런 것들은 지식이 아닌 지혜이다. 한국인들은 일상생활의 불편한 점들은 절대 보고만 있지 않아. 내비게이션을 보는 것과 듣는 것조차 불편하니 도로에 내비게이션을 그려두었어. 당신들이 무엇인가 불편한 점을 느낀다면 당장 한국인에게 그것을 알려라. 그럼 해결해 놓을 것이야. 한국에서 살고 있는데 나는 저 선이 그어진 곳을 자주 지나다닌다. 정말로 최고야. 아직 한국어가 서툰 나에게는 내비게이션보다 더 큰 도움이 된다. 저 선만 따라가면 사고 날 일이 적고 나더라도 선을 따라가던 사람에게는 큰 잘못이 없을 거야. 정말 최고의 아이디어. 이탈리아에서는 교통사고로 한 해 수천 명이 사망한다. 저런 유도선을 빨리 도입해서 한 명이라도 구할 수 있다면 가치가 있는 일이다. 델리에는 도로조차 분명히 그려있지 않는 곳이 많다. 저런 선이 있다면 낯선 곳을 갈 때에는 매우 편리하겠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은 선들을 무시한다. 한국인들은 도로 규정을 잘 지켜서 가능한 일이다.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다. 운전면허를 딴 지 일 년이 되었는데 아직 낯선 길을 가거나 도로가 혼잡하면 나는 불안함을 느낀다. 저런 식으로 나를 이끌어주는 선이 있다면 처음으로 세금 낸 것이 아깝지 않다고 느낄 것이다. 환상적이다. 러시아 사람들은 교통신호를 잘 안 지켜서 내가 처음 운전할 때 적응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었다. 특히 시내로 나갈 때면 정말 긴장했고 작은 사고들도 여러 번 있었다. 만약 저런 유도선이 있었다면 범퍼 수리비는 아꼈을 수도 있다. 누가 도로에 색을 칠해놓은 거지? 그들은 도로를 도화지로 착각한 것 같다. 아시아에서도 한국인들은 정말 빠른 적응력이 있다고 들었다.
아마도 교통정체를 줄이고 효율적으로 운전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저런 선들이 생겨난 것 같다. 그들은 도로 위에서도 부지런하다. 길을 찾을 때 편한 것도 있지만 많은 차량이 차선을 변경할 때 정말로 도움이 될 것 같다. 보통 도시에서 주행할 때 사고가 나는 것은 차선을 바꾸는 상황에서 발생하는데 저런 식으로 길을 표시해둔다면 사고가 줄어들 것이 분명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